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아비스웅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2018년 6월 23일 미국 매사추세츠 서부의 울창한 숲속 두 명의 친구가 평소처럼 탐험을 떠났습니다. 외딴 지역의 깊은 숲속, 이들은 아무도 눈치채기 힘든 바위 틈 사이에 작은 구멍을 발견했죠. 겉보기엔 별거 없어 보였지만 그 평범한 입구 뒤엔 둘 중 한 명에게 있어 인생 최악의 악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숲 깊은 곳엔 컨벤션 동굴이라 불리는 대리석 동굴이 숨어 있습니다. 언덕 옆 비탈에 자리한 입구는 작고 조용해서 그 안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죠. 이 동굴은 1979년 피츠필드에서 열린 미국 동굴학회 연례대회 당시 처음 발견됐습니다. 길이는 약 60m로 짧지만 그 구조는 숙련된 동굴 탐험가들에게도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기록에는 이름이 남아있지 않지만 그날 탐험에 나섰던 두 친구는 버크셔 산맥 외진 구역을 탐험하려던 호기심으로 이 동굴을 찾게 되었고 전혀 예상치 못한 위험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중 한 명이 먼저 입구 쪽을 살펴보려고 안으로 몸을 기울였고 바로 그 순간 상황은 급변하게 됩니다. 입구는 땅속으로 이어지는 좁은 구멍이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그저 평범한 바위 틈처럼 보였기에 위협적인 기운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탐험을 주도하던 남성은 안쪽을 좀 더 들여다보려 몸을 숙였고 흥분한 나머지 혹은 순간의 방심으로 중심을 잃고 말았죠. 지면은 얇은 수분층으로 인해 미끄러웠고 발을 헛디디는 순간 그는 순식간에 균형을 잃고 동굴 안으로 떨어졌습니다. 단 한순간의 실수로 평범했던 탐험이 곧바로 악몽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는 거대한 바위 두 개 사이에 머리가 아래로 향한 채 끼어버렸고 몸이 뒤틀린 채 거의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바위가 가슴을 압박하고 있었고 주위는 너무 좁아서 몸을 돌릴 수도. 모든 일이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한순간 전까진 단순한 탐험이었지만 다음 순간 그는 어둡고 차가운 동굴 속에 완전히 갇혀 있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친구는 곧장 도움을 주려 달려갔고 외쳤지만 숲속에는 아무도 없었죠. 오직 고요한 자연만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갇힌 남성은 빠져나오려 안간 힘을 썼지만 바위의 압박은 통증만 더할 뿐이었습니다. 온몸은 멍들어 갔고 호흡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공포가 점점 커졌고 친구는 필사적으로 휴대폰을 꺼내 구조 요청을 하려 했지만 신호는 거의 잡히지 않았습니다. 숲의 울창한 나무와 두꺼운 암반 탓이었죠. 그러다 마침내 아주 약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이제부터 생사를 가르는 시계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남성은 동굴의 차가운 기운이 피부를 파고드는 걸 느꼈습니다.
몸 곳곳엔 긁히고 멍든 자국이 생겼고 호흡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머리가 아래로 향한 자세로 오랜 시간 버티고 있었고 구조대가 늦는다면 생존 가능성은 매우 희박했습니다. 사실 사람이 거꾸로 매달린 상태로 몇 분만 있어도 신체엔 큰 무리가 갑니다. 혈액이 머리 쪽으로 몰리기 시작하면서 혈관, 뇌, 안구 등에 압력이 가해지고 이는 내부 출혈이나 의식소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심장도 무리를 받게 됩니다. 중력을 거슬러 피를 내보내야 하니 점점 기능이 약화되며 장기들이 손상될 위험도 커지죠. 연구에 따르면 20에서 30분 이상 거꾸로 매달린 상태가 지속되면 매우 심각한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몇 시간을 넘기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남성은 차가운 동굴, 압박되는 가슴, 꼼짝 못하는 자세까지 겹쳐 모든 상황이 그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매 순간이 위기의 연속이었죠. 구조 요청을 받은 소방관들은 즉시 상황의 심각성을 파악했습니다. 팀장 또한 무려 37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죠. 수많은 화재와 사고를 겪었지만 동굴 내부에서 구조 활동을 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의 팀도 이와 같은 동굴 구조 요청을 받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완전히 낯선 환경이었습니다. 동굴 안의 남성은 여전히 구조를 기다리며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친구는 끝까지 침착하려 노력하며 계속 말을 걸어 희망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절망감은 더 짙어졌죠. 그리고 마침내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듯한 순간 후 구조대의 발소리가 들렸고 그제야 비로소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진짜 작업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조대는 곧바로 상황의 복잡함을 인지했습니다. 친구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설명했고 그가 정확히 어디에 끼어 있는지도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가장 먼저 환경을 정밀하게 평가했습니다. 입구는 미끄럽고 좁았으며 구조대의 움직임을 매우 제한했습니다. 다행히도 남성은 아직 의식을 잃지 않았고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구조대는 입구 근처에 임시 거점을 설치하고 장비를 배치했습니다. 입구 위에는 삼각 구조의 구명 장비를 세워 케이블을 고정할 수 있도록 했고 이를 통해 수직으로 들어가거나 내부에서 조심스럽게 위치를 조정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남성이 끼어있는 틈엔 특수 팽창 장비를 삽입해 바위를 붕괴시키지 않으면서 틈을 넓히려 했습니다. 동시에 그의 몸을 패드로 감싸 보호했고 산소도 공급해 호흡을 돕고자 했습니다. 구조대는 남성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심리적 안정을 유지시키고 그의 상태를 관찰했습니다. 그의 몸에 조심스럽게 안전조끼를 장착했고 준비가 끝난 후 드디어 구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삼각구조와 도르래 시스템 덕분에 조금씩 천천히 올릴 수 있었고 바위가 흔들리지 않도록 팽창 장비도 동시에 조절했습니다. 약 2시간에 걸친 정밀한 작업 끝에 그는 마침내 구조되었습니다. 허리와 머리에 큰 부상을 입었고 탈진한 상태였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모두가 구조대의 경험과 끈질긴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날의 고통과 공포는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남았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인간의 삶이 얼마나 연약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순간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지는 선택과 우연, 그리고 순전히 운이 섞인 결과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남자도 단지 한 발 잘못 디딘 것뿐이었죠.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실수였는데 그게 곧바로 생사를 가르는 순간이 돼버린 겁니다. 갑자기 그는 어둡고 차가운 동굴 속에 홀로 갇혀 매 초를 마지막처럼 세고 있었을 거예요. 그 옆에 친구가 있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느낍니다. 그 친구가 없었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랐을지도 모르죠. 저에게 이 사건은 자연의 한계를 존중하고 겉보기에 안전해 보여도 절대 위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동시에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걸 수 있는 사람들의 용기와 헌신이 얼마나 귀중한지도 일깨워주죠. 결국 이런 무명의 영웅들에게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동굴 탐험이 전적으로 선택사항이라는 사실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지금 화면에 뜨고 있는 이 영상도 꼭 봐보세요. 이 이야기처럼 단순한 모험으로 시작했지만 훨씬 끔찍한 결말을 맞이한 실제 사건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